진짜로 얼씨구학당 할 때 막 출연하셨잖아요. 거기서 얼마나 지천을 많이 들었던지. 호남가 하면은 황풍년이에요. 그러죠. <laughs> 자, 그러면 지금까지 전혀 들어보지 못했던 황풍년 명창으로부터 호남가 한 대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오시오. 얼른 오시오. 뭐 오늘 뭐 지금 옷도 쫙 빼입고 뭐 그러고 안 걷으면 다요. 얼른 나오시지. 오시면 이거는 전혀 사전에 이야기가 안 돼 있어서 이제 오라버니가 아니 저 편집국장님이 점잖은 양반인데 가끔 이렇게 하면은 화를 내시더라고요. 너 죽을래. 자, 노래 한 절에 한 말씀 하시고.
아, 원래 사회자가 뭐 대본대로 좀 가야 되는데 지 마음 지키로 한다니까 이렇게. 아, 저 뭐 노래 못해요. 저 그 얼씨구학당에서도 맨날 그 명창 선생님한테 어찌나 통발이를 많이 받아가지고 주눅이 들어서 더 못해요.
오시고. 아. 에? 전에 그러셨거든요. 전라도 닷컴을 쓰는 다른 것도 아니고 전라도 닷컴인데 소리 한 자락, 민요 한 자락은 해야 되는 거 아니냐.
갈까부다 갈까부다 님 따라 갈까부다.
<laughs> 싫어.
바람도 수여 넘고 구름도 수여 넘는 수진이 날진이 해동청 보람에 다 수여 넘는 동설령 고개마다 임차라 갈까 부다.
어이. 응. 에이. 얼씨구! 쑥대머리 원다매. 아, 갈까부다, 갈까부다. 아이고, 그냥 노래가 그냥 확 나오는 거예요. 바로 준비를 하고 있었군. 에? 소리를 하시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